권영철 선임 기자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오늘 Y뉴스에서는 황교안 권한대행 얘기를 좀 해보신다고요?
그렇습니다. 이제 드디어 불출마 선언을 했죠.
했습니다.
출마 여부를 밝히라는 여론의 질타에도 버티다가 이제 어제서야 불출마 입장을 밝혔고요.
권영철 선임 기자는 뭐라고 예측하셨었죠?
제가 이미 한 달 전에 2월 16일 Y뉴스를 하면서 불출마할 거다.
예, 그렇죠. 맞아요. 그때만 해도 나갈 거라는 의견이 사실은 훨씬 많았는데 권영철 선임 기자는 안 나갑니다.
네.
100% 안 나갑니다.
예, 뭐 그때도 확신했는데,
<laughs> 그래서 제가 어떻게 그렇게 확신하십니까? 그랬던 기억이 나요.
그게 뭐 세 가지 이유였잖아요.
예.
첫 번째는 황 총리 스스로 출마 의사가 전혀 없다고 국회 본회의장에서 얘기를 했고, 두 번째는 대통령의 권리로 권한 대행을 맡고 있는데 또 대행에게 그 역할을 맡긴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것이고, 세 번째는 대통령이 지금 직무정지 중이지만 있는 상태에서 출마 여부를 밝히는 게 도리가 아니라고 보기 때문이라고 얘기했는데, 그래서 또 그런 것들 이후 그 주변 여론들이 아마 안 한다고 확정적으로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그런 얘기 했어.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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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이제 권영철 선임 기자가 분석한 거였고, 실제로 대선 열차에서 자진 하차했습니다.
네. 네.
아, 이제 결과를 놓고 볼 때 왜 하차했는가 오늘 한번 분석해보는 거죠.
그렇습니다. 출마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지만은 사실 자유한국당과 기독교계 자신을 지지하는 세력들의 출마 요구가 워낙 거세다 보니까 사실 고심을 많이 했을 겁니다.
그렇죠. 어느 정도였냐면 자유한국당에서는 아예 경선 룰을 바꿔버렸잖아요. 황교안 총리를 위해서.
이른바 황교안 룰이라고 불릴 정도로 특혜를 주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후보들이 엄청난 반발도 있었는데도 무릅쓰고.
예. 그래서 황교안 총리가 스스로 불출마를 선언한 이유는 첫 번째는 당선 가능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낮은 게 아니고 없기 때문입니다.
아니 그래도 10%는 넘는 유일한 여권 후보였는데.
그러니까 황 총리의 지지율은 10% 박스권에 갇혀 있는 데다가 박 대통령이 파면되면서 공동 책임 여론이 높아졌고 10%의 벽도 무너졌습니다.
예. 아하.
당선 가능성은 점점 낮아지는 추세다 보니까 불출마를 선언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겁니다.
예. 않을 수 없었다.
김만흠 정치 아카데미 원장은 현 시점에서 어느 정도 당선 가능성을 타진하며 승부를 걸 수 있는 상황이라면 모르겠지만 사실상 당선 가능성을 기대하기 어렵기 때문에 늦었지만 불출마를 선언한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예, 예. 저는 이 지점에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당선 가능성이 없더라도 10% 정도가 나오면 정치인 출신이었으면 출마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황야에서 풍찬노숙을 견딜 정도의 맷집이 있다면은,
예. 그렇죠. 아니 그리고 대선 후에도 대통령은 아니더라도 그 당을 이끄는 어떤 수뇌부가 돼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나갔을 텐데 이분은 관료 출신이잖아요. 그 도박을 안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면이 크고요. 어쨌건 자유한국당에서 경선 룰, 이른바 황교안 룰까지 만들어줬는데 그게 당내 분란이 또 생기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도 아마 고심 대상이었을 겁니다.
그것도 정치인 출신이었으면 저는 밀고 갔을 것 같은데.
뭐 특정 이름을 거론하기는 뭐 하지만은 어느 분 얘기하면은 그 정도는 충분히 견뎌낼 거다, 이런 얘기 나올만 하죠.
예. 예. 그러니까요.
두 번째는 권한 대행이 또 그 대행에게 대선 관리와 국정을 떠넘기는 건 어떠한 이유로도 납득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무책임한 행동을 보이는 후보에게 국민들이 표를 줄 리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이거를 그러니까 합리적으로 판단한 거예요. 황교안 총리는.
황교안 총리 어제 그 발표 내용 잠시 한번 들어보시죠.
예.
저의 대선 참여를 바라는 국민들의 목소리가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국정 안정과 공정한 대선 관리를 위해서 제가 대선에 출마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이게 정답이죠. 예.
예, 그러니까 국정 안정과 공정한 대선 관리를 위해서 대선 출마하는 자체가 사실 무리라는 걸 아는 것이고, 특히 심판이잖아요.
무리였죠. 예. 예, 예.
심판을 하다가 갑자기 선수로 뛰면은 공정성 논란까지 겹치게 될 것이고 혹독한 비판에 직면할 것이 뻔하기 때문에 아마 불출마를 결심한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예. 불출마 세 번째 이유는 뭡니까?
자유한국당과 범여권 성향의 지지자들의 요구를 한 방에 거절하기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 사실 대선을 60일 이내에 치러야 하는 만큼 선거일 공고를 미룰 이유가 없었죠.
예, 예.
근데 선거일 공고는 박 전 대통령 파면 직후에 곧바로 하거나 최소한 그제 국무회의에서는 반드시 결정할 걸로 예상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런데 황 총리는 청와대 참모진들의 사표를 반려하면서도 선거일 공고를 하지 않았죠.
그랬어요.
그만큼 고심했거나 최소한 지지층들에게 고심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으로 그렇게 분석이 됩니다. 황 총리 고교 동창이기도 한 최창렬 용인대 교수는 자유한국당이나 지지층의 출마 요구가 워낙 거세다 보니 불출마 선언을 하더라도 최소한 고심을 하는 모습을 보일 필요가 있었을 것이다.
예, 예.
이렇게 분석을 했고요.
예, 고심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결국은 앞에서의 이유 때문에 하차.
그러니까 하지 않더라도 끝까지 최대한 고심하는 모습, 이만큼 고뇌했는데도 이게 아니다.
예, 예.
이런 거하고 바로 한 방에 날리는 건 좀 다르다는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요. 예.
예.
불출마의 이유를 지금 분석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번째는 뭡니까?
예. 현실적인 이유인데 문자로 해임 통보까지 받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황 총리가 대통령 권한 대행을 계속한다는 자체만으로도 충분하지 않냐.
황 총리도 그렇게 생각했을까요, 근데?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황 총리는 이미 고교 동창이나 자신이 법무장관 때의 참모들, 그리고 검찰 내에 가까운 후배들에게 출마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밝혀왔던 것으로 이렇게 들었습니다.
예. 그래요. 아.
가능성도 없고 그렇다고 이후에 정당 정치를 계속할 것도 아닌데 대통령 권한 대행의 지위를 포기하면서까지 무리수를 두고 싶지 않았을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예, 예. 예, 정치 욕심 없다는 거예요.
한국사회여론연구소 강철구 대표는 꽃가마를 태워주는 것도 아니고 풍찬 노숙을 견뎌낼 자신이 없었을 것이다.
예, 예. 풍찬 노숙이라는 단어가 계속 나오네요.
네, 예, 예.
<laughs> 결국 풍찬 노숙을 견뎌내냐 안 견뎌내냐가 정치로 가느냐 마느냐의 큰 조건이죠.
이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황 총리는 병역 기피 논란, 전관예우 의혹 등이 혹독한 검증이 예고돼 있는 데다가 건강 문제까지 거론되면서 황 총리로서는 당연한 상식적인 결정을 한 것입니다.
예. 그렇죠. 예. 아, 그나저나 앞에서 뭐 이택수 대표하고 잠깐 분석을 하긴 했습니다만, 반기문 전 총장이 그만뒀을 때 이 표심이 황 총리한테 갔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럼 황 총리가 그만둔 지금 이 지지율은 누가 제일, 장기적으로 누가 제일 이득이라고 보세요?
사실 예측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반전 총장의 지지층이 모두 황 총리에게 옮겨가지 않았지 않습니까?
다는 아니죠.
많이 분리가 됐죠.
예, 예.
또 그래서 황 총리의 표심이 바로 자유한국당의 특정 후보에게 몰릴 가능성은 매우 낮다는 것이 대체적인 분석입니다. 아까 거기서도 나왔잖아요. 홍준표 경남지사에게 가장 많이 갔죠.
맞아요. 한 30% 넘게 갔습니다.
그다음 안희정 지사에게 갔고요.
예, 그 다음 아니죠?
그리고 이게 이제 또 남은 뭐 유승민, 남경필 또 국민의당 안철수 의원 뭐 이렇게 분산될 가능성이 있지 않겠냐라고 그렇게 나왔고 실제 나왔고요.
예, 예.
이제 또 이런 분석도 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지지층 중에 극우 성향의 강성 지지자들은 오히려 김진태 의원에게 표를 몰아줄 가능성이 높을 것이라 이런 관측도 있습니다. 어차피 당선 가능성이 낮은데 친박의 존재감이라도 보여줄 할 것이 아닌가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요. 그렇군요. 지금 청취자 한 분이 사실은 황교안 총리가 꼭 나올 것에다가 이분은 내기를 거셨었대요. <laughs> 그랬는데 권영철 기자의 그때 분석 듣고 아, 저 기자가 좀 잘못 생각한다 라고까지 하셨는데 결국은 이렇게 됐군요.
네.
라는 문자도 예, 1894님이 보내주셨네요. 이렇게 해서 황교안 총리의 출마는 없던 일이 됐습니다. 이제
네, 이제 심판으로 이제 확실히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우리가 여러분은 어떤 기준으로 대선 참여하시겠습니까? 결과가 나왔네요. 역시 적폐청산, 예, 개혁. 뉴스쇼 청취자들은 이쪽에다가 압도적인 표를 주셨다는 거 전해드리면서 권영철 선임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출마하는 자체가 사실 무리라는 걸 아는 것이고 특히 심판이잖아요.
무리였죠. 예. 예, 예.
심판을 하다가 갑자기 선수로 뛰면은 공정성 논란까지 겹치게 될 것이고 혹독한 비판에 직면할 것이 뻔하기 때문에 아마 불출마를 결심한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예. 불출마 세 번째 이유는 뭡니까?
자유한국당과 범여권 성향의 지지자들의 요구를 한 방에 거절하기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 사실 대선을 60일 이내에 치러야 하는 만큼 선거일 공고를 미룰 이유가 없었죠.
예, 예.
근데 선거일 공고는 박 전 대통령 파면 직후에 곧바로 하거나 최소한 그제 국무회의에서는 반드시 결정할 걸로 예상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런데 황 총리는 청와대 참모진들의 사표를 반려하면서도 선거일 공고를 하지 않았죠.
그랬어요.
그만큼 고심했거나 최소한 지지층들에게 고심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으로 그렇게 분석이 됩니다. 황 총리의 고교 동창이기도 한 최창렬 용인대 교수는 자유한국당이나 지지층의 출마 요구가 워낙 거세다 보니 불출마 선언을 하더라도 최소한 고심을 하는 모습을 보일 필요가 있었을 것이다.
예, 예.
이렇게 분석을 했고요.
예, 고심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결국은 앞에서의 이유 때문에 하차.
그러니까 하지 않더라도 끝까지 최대한 고심하는 모습, 이만큼 고뇌했는데도 이게 아니다.
예, 예.
이런 거하고 바로 한 방에 날리는 건 좀 다르다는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요. 예.
예.
불출마의 이유를 지금 분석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번째는 뭡니까?
예.
뭐 대통령은 아니더라도 그 당을 이끄는 어떤 뭐 수뇌부가 돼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나갔을 텐데 이분은 관료 출신이잖아요. 그 도박을 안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면이 크고요. 어쨌건 뭐 자유한국당에서 경선 룰, 이른바 황교안 룰까지 만들어줬는데 그게 당내 분란이 또 생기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도 아마 고심 대상이었을 겁니다.
그것도 정치인 출신이었으면 저는 밀고 갔을 것 같은데.
뭐 특정 이름을 거론하기는 뭐 하지만은 어느 분 얘기하면은 그 정도는 충분히 견뎌낼 거다 이렇게 얘기 나올만 하죠.
예. 예. 그러니까요.
두 번째는 권한 대행이 또 그 대행에게 대선 관리와 국정을 떠넘기는 건 어떠한 이유로도 납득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무책임한 행동을 보이는 후보에게 국민들이 표를 줄 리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이거를 그러니까 합리적으로 판단한 거예요. 황교안 총리는.
황교안 총리 어제 그 발표 내용 잠시 한번 들어보시죠.
예.
저의 대선 참여를 바라는 국민들의 목소리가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국정 안정과 공정한 대선 관리를 위해서 제가 대선에 출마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이게 정답이죠. 예.
예, 그러니까 국정 안정과 공정한 대선 관리를 위해서 대선 그렇습니다. 출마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지만은 사실 자유한국당과 기독교계 자신을 지지하는 세력들의 출마 요구가 워낙 거세다 보니까 사실 고심을 많이 했을 겁니다.
그렇죠. 어느 정도였냐면 자유한국당에서는 아예 경선 룰을 바꿔버렸잖아요. 황교안 총리를 위해서.
이른바 황교안 룰이라고 불릴 정도로 특혜를 주는 것이었죠.
그렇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뭐 후보들이 엄청난 반발도 있었는데도 무릅쓰고.
예. 그래서 황교안 총리가 스스로 불출마를 선언한 이유는 첫 번째는 당선 가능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낮은 게 아니고 없기 때문입니다.
아니 그래도 뭐 10%는 넘는 유일한 여권 후보였는데.
그러니까 황 총리의 지지율은 10% 박스권에 갇혀 있는 데다가 박 대통령이 파면되면서 공동 책임 여론이 높아졌고 10%의 벽도 무너졌습니다.
예. 아하.
당선 가능성은 점점 낮아지는 추세다 보니까 불출마를 선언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겁니다.
예. 않을 수 없었다.
김만흠 정치 아카데미 원장은 현 시점에서 어느 정도 당선 가능성을 타진하며 승부를 걸 수 있는 상황이라면 모르겠지만 사실상 당선 가능성을 기대하기 어렵기 때문에 늦었지만 불출마를 선언한 것으로 보인다.
예, 예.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저는 이 지점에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당선 가능성이 없더라도 10% 정도가 나오면 정치인 출신이었으면 출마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황야에서 풍찬노숙을 견딜 정도의 맷집이 있다면은
예. 그렇죠. 아니 그리고 대선 후에도
현실적인 이유인데 문자로 해임 통보까지 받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황 총리가 대통령 권한 대행을 계속한다는 자체만으로도 충분하지 않냐.
황 총리도 그렇게 생각했을까요, 근데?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황 총리는 이미 고교 동창이나 자신이 법무장관 때의 참모들, 그리고 검찰 내에 가까운 후배들에게 출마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밝혀왔던 것으로 이렇게 들었습니다.
예. 그래요. 아.
가능성도 없고 그렇다고 이후에 정당 정치를 계속할 것도 아닌데 대통령 권한 대행의 지위를 포기하면서까지 무리수를 두고 싶지 않았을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예, 예. 예, 정치 욕심 없다는 거예요.
한국사회여론연구소 강철구 대표는 꽃가마를 태워주는 것도 아니고 풍찬 노숙을 견뎌낼 자신이 없었을 것이다.
예, 예. 풍찬 노숙이라는 단어가 계속 나오네요.
네, 예, 예.
<laughs> 결국 풍찬 노숙을 견뎌내냐 안 견뎌내냐가 정치로 가느냐 마느냐의 큰 조건이죠.
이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황 총리는 병역 기피 논란, 전관예우 의혹 등이 혹독한 검증이 예고돼 있는데다가 건강 문제까지 거론되면서 황 총리로서는 당연한 상식적인 결정을 한 것입니다.
예. 그렇죠. 예. 아, 그나저나 앞에서 뭐 이택수 대표하고 잠깐 분석을 하긴 했습니다만, 반기문 전 총장이 그만뒀을 때 이 표심이 황 총리한테 갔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럼 황 총리가 그만둔 지금 이 지지율은? 권영철 선임 기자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오늘 Y뉴스에서는 황교안 권한대행 얘기를 좀 해보신다고요?
그렇습니다. 이제 드디어 불출마 선언을 했죠.
했습니다.
출마 여부를 밝히라는 여론의 질타에도 버티다가 이제 어제서야 불출마 입장을 밝혔고요.
권영철 선임 기자는 뭐라고 예측하셨었죠?
제가 이미 한 달 전에 2월 16일 Y뉴스를 하면서 불출마할 거다.
예, 그렇죠. 맞아요.
예, 예.
그때만 해도 나갈 거라는 의견이 사실은 훨씬 많았는데 권영철 선임 기자는 안 나갑니다.
네.
100% 안 나갑니다.
예, 그때도 확신했는데,
<laughs> 그래서 제가 어떻게 그렇게 확신하십니까? 그랬던 기억이 나요.
그게 세 가지 이유였잖아요.
예.
첫 번째는 황 총리 스스로 출마 의사가 전혀 없다고 국회 본회의장에서 얘기를 했고, 두 번째는 대통령의 권리로 권한 대행을 맡고 있는데 또 대행에게 그 역할을 맡긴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것이고, 세 번째는 대통령이 지금 직무정지 중이지만 있는 상태에서 출마 여부를 밝히는 게 도리가 아니라고 보기 때문이다 얘기했는데, 그래서 또 그런 것들 이후 그 주변 여론들이 아마 안 한다고 확정적으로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그런 얘기 했어. 그죠? 예. 예, 예, 예. 예. 그때 이제 권영철 선임 기자가 분석한 거였고, 실제로 대선 열차에서 자진 하차했습니다.
네. 네.
아, 이제 결과를 놓고 볼 때 왜 하차했는가 오늘 한번 분석해보는 거죠.